우와.
봄, 봄이는 물 수영하는 거 좋아하니까.
라온아! 너무 좋다, 그지?
어, 내가 놀고 싶어.
놀고 싶어?
어.
이따가 놀 거예요.
이렇게 깊을 줄은 생각도 못했어.
그니까. 근데 너무 좋은데, 깊어서?
어, 너무 재밌을 것 같아, 미끄럼틀.
어.
어, 너무 좋을 것 같아, 미끄럼틀.
어.
어, 너무 좋아요. 건우 봐, 건우.
오.
라온아, 여기 들어가 보자.
올라가 보자.
올라가 보자.
건우 여기 가볼까?
올라가 보자.
올라가는데 너 대박.
우와, 시원하게 돼 있어.
너무 잘 돼 있다.
라온이도 올라가 봐.
가보자. 봄이도.
이거 봐. 어머, 얘네 봐.
여기에 화장실이다.
올라가봐. 얘네 봐.
올라가봐, 건우.
어머, 어머, 어머. 아, 화장실이 또 있어?
어, 위에 두 개.
진짜 좋다, 여기.
여기에 하나.
어머, 어머, 얘네들
귀여워, 어떡해.
사진 찍어줘.
나 핸드폰 어디 있냐? 어이구, 라온이 조심.
어머.
아니, 여기 방이 대박이네.
어, 맞아.
아, 비켜요, 비키세요.
거기 방이 최고야.
아주머니, 비키세요.
맞아, 거기 방이 최고야.
아, 쟤네들 어떡해, 이제.
아, 너무 귀여워. 진짜 귀여워.
잡아줘야겠다. 우와, 진짜 좋. 어, 건우 뭐해? 건우야. 건우 없어졌네?
어, 아니면 이런 통창은 어때? 사진?
그래도 괜찮을 것 같아. 예쁠 것 같아.
붙박이랑.
이야! 애들 너무 좋아해.
건우야, 저 뭐 있어?
진짜 좋다.
그래서 이 박 해가지고 백팔십.
라온아, 이게 뭐야?
난 여기 이것도 좋아. 어메니티가 좋아.
조심해, 갈 수 있어? 갈 수 있어?
건우야, 라온이 여기 봐봐.
라온이가? 라온이 여기 간다. 같이 가봐.
그니까.
야, 애들 다 온 거야?
네.
문 닫아도 돼, 현관문?
네.
우리 짐 안 뺐다.
아, 빼요.
잠깐 나 짐 뺄게.
어머머, 어머머머, 어머머머머머.
언니 나 짐 안 뺐어. 어.
라온이 어디 갈 거야?
예준 예준이도.
라온아.
어.
어.
어 예준아 잠깐만. 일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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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자. 일로 가자. 일로 가자.
일로 가자. 예준아 엄마한테 가자.
예준아 엄마한테 가자. 엄마한테 엄마한테 이리 가자.
우와, 우와, 라온이 잡으라.
우리 점프.
야, 라온이 엄마 엄마 없어도 돼.
점프 점프.
어.
친구들 점프 점프.
트니트니 짱일 것 같아.
라온아, 엄마 여기 있어.
친구들이랑 점프 점프.
라온이 엄마 안 찾아.
어, 안 찾아.
건우 안 무서워?
올라온다. 어머, 어머, 어머.
점프 점프 점프.
여기 갔다 왔대.
아이고.
애들 다.
어, 저기까지 갔다 왔어, 내가.
진짜? 안 무서워?
라온이 온다.
어머, 어머, 어머.
점프 점프 점프.
아!
라온아 이리 올라와.
점프 점프 점프.
그린이 올라가봐. 라온아 이리 와. 여기로 올라와.
쟤는 안 무서워하더라고, 이런 거를.
짱이야.
응.
계속 편해서 날 쳐다보고 있어.
그 식인가 봐.
어 지금 오빠야. 오빠 완전. 그치 그치 나도 봤어.
아야, 아야, 아야. 아야. 고기 주는 줄 아나 보다, 고양이가. 그치?
엄마 핸드폰 보여줄게. 엄마 진짜 안 하는데.
왜 짜증내. 아, 신발. 알았어. 안녕. 안녕. 아, 예뻐. 안녕, 나무야. 해야지, 나는. 안녕, 나무야. 가자. 오, 라온아, 빨리 와. 이리 와, 라온아. 걸어. 이리 와. 여기로 가자, 여기. 일로 와. 어, 일로 와. 이거 뭐야? 와, 너무 좋다. 어. 들어가서 놀아. 라온이 좋아하는 모래.
뭐야? 건우는 시작과 동시에 여기 봐봐. 건우 여기 뭐 있지?
라온이 봐봐. 너무 좋아해.
언니.
어, 바람 분다.
어, 여긴 바람 부네.
어.
패딩 입혀야겠다. 오, 너무 좋아하네 진짜.
일어날 수가 없어?
이렇게 좋아한다고?
아, 추울 것 같아. 나 패딩을 안 갖고 왔어. 방에 있어. 건우야, 너도 놀아봐. 그래. 싫어하는데?
도망가요?
거야? 봄아, 맘마야, 맘마? 봄이 얼굴이 빨개졌어요. <laughs> 맘마?
그러니까 마스크를 씌울 걸 그랬네.
맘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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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 귀여워. <laughs> 시골 아이 같아. <laughs> 라온아, 라온아, 뽀로로 어딨어? 어, 뽀로로 거기 있어. 뽀로로에다가 넣어봐.
좀 넣어주세요. 어이, 잘하네. 라온이 잘한다. 라온이 잘한다. 아니, 너는 가졌으면서 왜 자꾸 얘들 쫓아오니까.
누구야, 얘 누구야? 저리 가, 내 거야, 이거야?
어우, 뭐라고?
예준이 많이 했으니까 지금 아빠랑 통화 중인데 아빠 어디 갔어?
그리나 뭐라고? 아빠.
엄마랑 물고기 잡으러 가자.
아쭈! 아쭈! 이리 와, 이리 와. 여기, 거기 아니야. 이리 와. 아니야, 거기 아니야, 라온아. 여기야. 이리 와. 여기야, 여기. 일로 와. 내려와. 못 내려와. 엄마 손 잡아. 자, 가보자. 하나, 둘, 하나, 둘. 라온아, 엄마 간다.
이 애들이 무서우니까 자꾸
건우 거 저기. 안예준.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아이고 좋아. 너무 귀여워. 어? 라온아. 라온아 혼자서 뭐해 여기? 구멍 세고 있었어? 어? 라온아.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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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어, 둘이 졸려? 오, 오, 오. <laughs> 라온아, 안 무서워? 라온아. 앉아, 앉아서 와. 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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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잘한다. 우와. 천천히, 천천히. 뒤로, 뒤로, 뒤로.
이라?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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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라온이 잘 간다. 라온이 갈 수 있어? 나 라온이 앞으로 타봐, 그럼. 엄마 잡아. 뭐해? 라온아? 양차, 양차, 양차.
진짜 꼬물꼬물 된다.
<laughs> 라온이, 라온이 어디 갔어?
응. 라온아 저거 봐. 그린아. 저기 봐. 저기 까까 있다. 저기 가서 까까 까까 먹어. 남자애들.
<laughs>
가봐. 까까 찾아.
엄마, 그렇게 좋아? 물. 라온이, 라온이 놀고 싶어? 놀고 싶어? 이제 놀고 싶어? 아, 웃겨.
라온이도 여기 껴봐. 라온아.
라온이라. 라온이 미끄럼틀 탈 거야?
라온이 일로 내려와봐.
아, 몸이 왜 저래?
라온이 내려와봐. 봄이 잠깐만 멈춰주세요. 앞으로 오세요. 아, 귀여워. 어, 어떡해, 얘는.
너를 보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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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이고. 먼저 가면 안 되지요.